그리고 이제 전화가 왔건데 그래 막 저기 그러는데 그래 이제 뭐 친구랑 믿어보자 싶어가지고 이제 전화를 끊는데 이상하게 막 몸이 으실으실해 몸살기가 딱 오기 시작하는 거야.
나가서.
예, 전화 딱 끊고 나서 그래서 저는 이제 뭐, 이제 뭐 밥도 못 먹고 이랬잖아. 또 뭐 또 살라고 또 운동은 막 하러 갔지. 그럼 한 시간 넘게 걷다 안 하놓게나 또 몸살 기가 오는가 보다 싶어서 이제 집에 또 뜨신물 대놓고 이제 또 몸을 찢었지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뭐 약속 하나는 칼같이 지키는 사람이 돼가지고 친구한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안 올 수는 없는 거라. 아무 못 살다. 그래서 이제 누님한테 이제 나 전화를 했지. 내가 운전에 못 갈 것이니까 누나 내일 내 부산에 만대 갈라는데 좀 운전에 갈 수 있냐 이렇게 뭐 알았다 이러더라고. 그런데 전날 되게는 이제 누나가 전화 안 오고, 아, 누나 전화 왔어. 자기가 안 가고 이제 제매가 이제 올라간다. 김서방이 가대. 그래가지고 막 일찍 이제 올라와서 이제 일찍 올라왔어. 올라와가지고 이제 원장님 이제 찾아뵙고 이제 말씀을 이제 하니까 뭐 원장님이 내가 제일 뭐가 불편한가 물어보더라고. 먹는 것이 일단 제일 불편하다. 먹으면 해주면 그래 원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럼 뭐 밥맛만 도로 막 암은 낫는 건 자기는 모르겠고 밥맛만 도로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? 예, 막 살려주십시오. 그때부터 이제 막 살려주십시오 하고 이제 했어. 그래가지고 이제 제를 지냈어. 이제 제를 지냈는데
아니지. 밥 먹고 불편한 거 피로도. 응.
그래가지고 이제 제를 지냈는데 제를 지내고 밥을 먹었는데 100%는 밥맛이 안 돌아도 밥맛이 어느 정도 돌아오더라고. 돌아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사부장님이 뭐 머니까 버스 타고 매일 못 와도 일주일에 한 두 번이라도 오라 이러더라고. 그러면 뭐 알았습니다 하고 이제 내려왔어. 내려갔는데 이제 뒷날 아침에 밥을 먹는데 이제 평상시 밥맛이 이제 살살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라. 그래가지고 뭐 이제 운전도 내가 할 수 있겠더라고. 이제 그날부터 이제 예. 매일 이제 아침마다 이제 뭐 인장 뭐 친구도 또 한다는 이야기가 뭐 하는 일이 없으니까 그 있는 것보다 요 오면은 길을 많이 받으니까 빨리 몸이 좋아졌잖아. 요 와서 와가지고 아침부터 와가지고 그럼 내가 놀다가 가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건데 이제 매일 올라왔어. 올라와가지고 3일째 되는 날 이제 우리 저 뭐고 석가탄신이 아,
음. 아, 살사다지.
아,
아, 살초발이.
살초발 행사한다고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아 그때도 이제 몸살기 오는 기라.
어,
그래서 아, 사무장님이 몸살이 심하게 오겠다고 이야기를 한번 하더라고.
음,
그래서 아 그런 그게 빨리 오는갑다 이제 싶은데 그래도 보통 같으면 운전을 못 하긴데 아 운전을 오기 되는 거라.
음,
그럼 물어보니까 그런 힘을 준다 해.
음,
이제 하느님이 그런 힘을 주니까 운전을 하고 오는데 근데 이제 죄를 지내는데 거짓말 아니고 내가 이 떨고 있는 거야. 다다다다다 떨고 있는 거야. 막. 막. 진짜 그래도 그날 재진하고 이제 비빔밥 먹는데 비빔밥을 다 먹었거든. 이게 넘어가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한테 내가 이야기해가지고 몸이 좀 안 좋으니까 몸살 오는 거야. 내가 이제 빨리 내려갈란다 이래가지고 내가 내려가서 근데 나 혼자 또 운전해서 집까지 갔어. 그래가지고 이제 집사람 보고 이제 저녁밥을 안 먹기게나 차리지 마라 보고 방에 이불 입고 누웠어. 누웠는데 막 밤 한 10시경 내가 대충 생각하니까 안 되는데 내 몸에서 이 비 맞으면 우리 몸에서 물 흐르는 느낌이 싹 내리기라 줄줄줄줄 한 느낌이 오는 거야.
아,
막. 아, 그래 내 손, 아, 이게 이제 내 몸에 있던 나쁜 독한 물질이 빨리 나가는구나.
독도가.
내가 몸살을 그리 많이 해봐도 이 저 간 이식하고 면역억제제를 뭐뭐 수시로 몸살을 해.
음,
우리 뭐 누나는 어떻게 전화 안 받으면 저 아들 보내.
음,
죽은 것이 봐도, 아, 그래.
죽었는 것이.
아, 그래, 맞다.
그렇지, 진주 가깝게 살게나. 빨리 내 잡수고 가봐라.
몸살로 한 달에 한 번꼴은 하더라고. 보통 하고 막 2, 3일 들고 있거든. 막 아무것도 못 먹고 푹 들으시고 막 이러는데 그날은 막 그리 딱 빼고 뒷날 아침에 또 밥을 먹었어. 근데 아침에는 100% 안 풀리더라고. 그러니까 오후 정도 되게나 이게 이제 또 잘 풀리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그때 우리 이제 선을 검사한다고 쉬거든.
아, 공사 한 일주씩 다 해요, 그때. 어, 일주씩.
쉬는데 뭐 그때부터는 막 이제 매일 운동해도 밥맛이 시키나 기운도 돌아오더라고.
음,
돌아오고 이러니까 뭐 안 돼. 내가 봐도 내 몸에 변화가 많이 오는 거야. 아, 매일 오더라고.
매일매일.
매일 오는 건데, 이제 시꺼먼 뭐 사고를 하고 보면 아니까. 아, 진짜 이게, 너한테 이야기하면 안 믿기는 그런 현실이 내가 느끼는 거라. 느끼니까, 아, 또 내 말고 내 뒤에 또 다른 분 와가지고 또 이 죄를 지내고 막 이래 하고 우리 원장님이 만지다 주고 이러니까, 팍 좋아진 걸 내 스스로 보니까, 아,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데려오시면 욕심이 생기는 거라. 그래서 내가 이제 한 20일, 한 3주 만에 이제 내 병원에서 이제 내려와서 이제 가족을 보고 근데 내가 좋아졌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 전화상을 이야기를 해봐야 아, 뭐 저기 뭐 속으로 끝으로 뭐 저래 한다 이래 할까 싶어서 내가 직접 보여줘야 안 되는 거야. 그래 이제 통영이 내려왔어. 내려가니까 이제 가족이 모여 있는데 자기들도 보니까 얼굴 좋아진 거 느끼는 거야. 느끼니까 그래서 그러면 내가 좋아지는 게 있었겠나. 별로 아픈 데 없어도 동생도 아시면 좋겠다. 누나도 아주 왜냐면은 이게 가족이 아프면 다 스트레스거든 우리. 뭐 주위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다 스트레스거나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은 데려오고 싶더라고. 그래가지고 막 이제 동생도 오고 누나도 오고 내는 뭐 이제 뭐 아픈 것도 없고 뭐 전에 뭐 이 이식하고 췌장 수술하고 나면은 막 근력이 다 빠져가지고 운동을 안 하면 안 되니까 운동을 하고 나면은 하는 게 자기 아예 뭐 누워있기, 그 다음에 운동, 그 다음에 사러 가는 그게 뿐이야. 그럼 뭐 혹시 친구들이 이제 전화해가지고 밥 먹자라 뭐 밖에 나가 놀모. 그럼 뭐 보통 차 한잔 마시고 이러면 점심 그러면 뭐 오후 집에 들어오면 이마 사주에 아프는 거야. 막 죽는 거야. 막 놀 때는 즐거운데 집에 오면은 안 돼. 요거 딱 오고 거짓말을 같이 딱 한 3일 지나니까 그게 하나도 없어.
그니 3일 전에 3일 전에 내고 이야기했다 이거. 아이고 내 친구야, 내가 이 아랫배가 이거 솔솔 아프고,
그 고맙다고 말하지, 원장한테.
아랫배가 이 아팠는데, 아 진짜 아랫배, 내가 지금 속으로는 이제 이씨 아파도 말을 못하고 내한테도 아무도 말을 못하고, 아이 참아 낫겠네 지금 속으로 그런 생각 좀 있었지.
응.
내보고 살짝 이야기해. 아 아랫배가 이 아팠는데 진짜 아랫배 하나도 안 아프댔어 느끼라.
아,
봐라, 안 아프다 이거. 어? 그래 그래 믿고 한번 따라가라. 내가 그렇게 했지. 근데 그때부터 이제 지가 아픈 게 시시시 아픈 게 이제 꼭꼭 쭉 일어서 아픈 게 안 아프니까 지금 이제 사서 뭐 밥맛도 있지 아픈 게 갑자기 안 아프지 이런 게 지도 이제 그때부터 믿음이 조금 조금 살짝 살짝 있다 그야.
아니, 이제 간 이식 수술하고 하고서는 종종 내가 전화를 하거든 하면 전화기도 꺼피고.
응.
그러니까 내가 내 외삼촌한테 빨리 가봐라 집에. 내 외삼촌 전화도 안 받고 무슨 일이 생겼다 내가. 그러다 보니 또 아들이 일하다가 내가 가는 길에 외삼촌 와 전화기를 끊어놓고 그러니까 이러면서 이제 가서 문을 또 똑똑 두드리면 이제 열어주는 기라.
그때는 지가 아이고 무슨 맛이 귀찮지 막 누구도 귀찮고 조금만 이게 사람 사는 게 내가 죽는데 뭐 전화 받으면 맡기고.
만시 귀찮아요. 응. 귀찮은 게 나 전화기 꺼피는 게 꺼피.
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래서 주식에 이제 내가 살아서 본 게, 요 아침에 아침에 가면 빨리 집에 가갖고 누워 자야 되겠는데, 아이고, 아침에 뭐, 8시 반이나 9시 오면 오후에 뭐 문 닫을 때도 있는 게 이게. 아픈 사람이 뭐 내보다 귀찮은데 뭐 가지 말을 시키고.
요, 이건 좋다고 좀 잡히고, 응.
그래서 내가 우리 친구한테 이야기하는데, 춘식이 가다. 아침에 오면 저때 해질 때까지 요 이따 놀다가 나올게. 그래, 그러면 몸이 괜찮은가 봐. 뭐, 지 몸이 아픈데, 요 말을 요 와서, 뭐, 청소하고 뭐 빨리 시키고.
예,
알았지, 귀찮아 죽겠는데.
귀찮은데 하면 그랬겠나.
그게 이제 사람 다 만든다.
귀찮게 전화도 안 받아 꺼피고.
친구들 속에 춘식이 죽었다면서.
지가 뭐 업어주는 힘이 있나 아직까지.
그래, 지금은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것, 음식, 먹는 거, 소화, 잠자는 거 조금 더 불편 없어요?
그냥 아무것도 없지.
예. 기운 펄펄하고.
먹는 거는 자꾸 이제 한 췌장 그 딱 이야기 듣고 내가 69kg 딱 나는 딱 맞춰놓고 있었거든. 69kg에서 몸무게 아따라 갔다리 아따라 갔다리 이제 이러는데 66kg까지 줄어들더라고.
아, 몸무게가?
66kg 줄어들더라고.
아, 처음에.
예. 그래 여기서 이제 잘 먹고 막 운동 많이 하고 하니까 이게 이제 밥맛이 땡기니까 지금은 한 70kg가 나가는 거야.
아, 예.
4kg 불어났어. 먹고 싶는데도 이제 중단하는 거라.
살찌가
예, 살찌가 씹었어.
뭐 이게 무슨 회사요 이게?
아니, 불과 그 몇 달 전에만 해도 폐암 이게 지금 소견이 나왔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예.
폐암이었는데 요 뒤에 다시 한번 병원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?
갔다 왔지.
예, 예. 그때는 어떻습니까?
예. 갔다 왔는데, 이제, 원래는 이제, 이 피 빼기 전에, 아무 음식을 먹으면 안 되거든. 음식을. 그래, 뭐, 음식을 안 먹었는데, 저는 뭐, 아이고, 막, 야, 어서 뭐라고 하는 거 하게. 아침밥, 이제 뭐, 마누라가 좀 이상하게 생각하면 소리가 뭐 밥 안 먹고 한데, 아침밥 저밥 먹고, 올라가서 속에 들어가서 핫도그 하나 사 먹고, 근데 갔어. 갔는데 피를 뽑았어. 근데, 신통한 게 우리 요 피 뽑으면 이 5분도 꼭 눌려 있으라 안 합니까? 우리 원장님이 이거 딱, 야, 뭐, 딱 이게 멈춘다는 거라. 이제 피는 낚았다. 이제 시원장 해봐야지. 하나, 둘, 딱 30가 신기라. 보통 내가 이때 뭐 한 3분만 뛰거든요. 그래도 피가 딱 나온다고 조금 빛이 나거든요. 딱 30가 쉬었어. 딱 됐네. 거짓말까지 딱 막혀버리는 거야. 네, 딱 뭉치비더라고. 거짓말. 하나. 그래가지고 이제 어서 하는데 만나러 갔다. 만나갔는데, 딱 처음에 아닌 게, 조직 검사 안 하기로 했다면서요. 이러 예, 이러더라고. 예, 예. 그래서 자기 이제 또 보더라고. 보더만은 이제 검사, 치수 이걸 보더라고. 보더만은 약을 안 먹습니까? 이렇게는. 먹습니다. 이렇게는. 이상하네. 이거 용도가 하나도 없다는 건 아니야. 맹년기에 용도가 다 있는데. 내가 안 먹히는 게나 용도가 안 나오는 거야. 아, 이상하네. 그래서 이제 마스크를 써도 전에 이제 대한민국 그때 보고 다 지가 내가 얼굴이 좋게나. 그거를 짜자는 거야. 아, 또 시장 찍어보시라. 이러는 거야. <laughs> 또 시티 자체, 아, 알겠습니다. 뭐, 또 뭐, 그럼 뭐, 시티 찍고 뭐, 약 잡고 약 꼭 차에 챙겨 잡으시죠. 이렇게 말은 네, 하지. 네. 내가 요 오고 나서, 이제 뭐 내가 먹는 게 맹년 억제제도 먹지만은, 이 요산제, 통풍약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췌장하기 전에는, 수술하기 전에는 이 혈압약이 있는데, 췌장 딱 하니까 혈압이 또 올라가더라고. 혈압약을 먹었는데, 요 오고 나서 일주일 만에 이제 통풍약하고 혈압약 끊어버렸어.
그래 그리고 한 달도 못 냈어 면역 억제제. 의사가 그리 간이 망가지면 안 된다고 간에 뭐 그리 중요한 얘기들 약 진짜 밥을 안 먹는데 그런 물라 했거든. 근데 그걸 한 대만에 끊어 피고 서울 병원에 갔으니까 가서 이제 용도가 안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뭐 다음에 안 가뭐 약을 안 먹습니다 해봐야지.
그러면 지금 보이고 난 뒤에 가서 검사 받으실 때는 아무 소견이 없네요.
예. 내가 이제 그 감기 이제 우리 국민연금을 내니까 장애연금 받으려고 사실은 그 진단서 끊으러 간 택이지.
아, 이거 CT 찍어봤는데도 안 아, 찍어 요거는 이제 예약만 해놓고.
아직 안 찍어봤어요. 예약만 해놓은 거야. 예. 예약만 하는데 의사는 보면 안 돼. 얼굴 보면 저기 죽을 수 있긴데 보니까 우리 형님이 그때 뭐 두 달 3개월 가까이 됐으니까.
아, 두 달도 못 살았어요.
죽어야 맞는 거거든. 우리 형님 내는 아직 살아있다 이거. 의사 보기에는 아, 저 피도 좋고 뭐 살도 좀 찌고 살도 좀 찌고 뭐 제가 또 오진인가 싶어서
오진이 났는가 싶어서.
유방에 이거 뭐 환자를 가겠습니까?
그러게도 CD 또 찍짝 했는데.
이거 완전히 이제 누가 이야기하고 이거 꾸미고 이야기하는 거지. 이게 현실이라고 누가 이야기하고
그래야 막 처음에는 이제 저그 소견사고 진단을 해라. 아, 내 맘 안 되는 거야.
두개만 살아.
그래, 이게 이제 시간이 5시가 되니까 이게 이제 보통 왔으면 또 서울 올라와야 됩니다. 진단을 잘 못 걸으시면. 아니, 끝날 때는 난 보고 싶더라고. 뭐, 간 이식이 되는 진단표에 안 온 거라. 췌장하고 이제 배 전이가 되는 좋아한대. 그래 또 아가씨한테 또 뛰갔다가 없는 것 같아 보내주니까. 그래도 아가씨 뛰니까 아가씨가 말은 이해를 하는데 자기가 이제 설명 못 해주거든, 이라. 말은 뭔 뜻이고 이해를 한다, 이라. 그러면 내는 그랬지. 그러면 간이식 진단. 그 다음에 췌장 진단. 배 전이 진단. 제가 한참 떼주라. 하나는 떼주면 안 되네. 또 그러면 안 된대. 그럼 한 장이 다 적어주라고 막 소견을 자자자자 이래가지고 며칠 제가 간식이라고 제가 그래 그러면 안 되나. 그럼 되겠습니까 이러면. 아 그래도 해줘야 돼. 그러면 이게 저게 안 되면 하나도 해 만들어줘야 돼. 그래 이제 그래가지고 또 의사한테 물어보는 게 이러니까 뭐 제가 또 임시를 빼주더라고. 이제 도장은 찍인 안 찍인 거는 이래야 되지만 그럼 이렇게 대충 되겠더라고. 빼준대. 아 또 소견서 볼게가 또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소견서야. 그래 참 뭐 해가지고 뭐 이제 뭐내 못한다 이래 적혀 있어야.
그러면 <clears throat> 그동안에 이제 그 해가지고 이것도 봐봐요. 처음에 왔을 때는 기운이 없어 말도 들어가는 소리로
시끄러워서
했는데 지금 이렇게 목소리를 크는 거는 폐가 힘이 이만큼 좋아요. 그 다음에 간이 좋아지니까 지금은 오히려 저 다른 사람들보다 힘이 더 있어요. 그럼 순원에 선원에 힘쓰는 거는 자기가 다 하고 있잖아, 지금.
그 누가 요 환자를 완전히 지금 회사가 누워서 지금 계속 대답만 해야 돼.
저거 무슨 있다니까.
그런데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저 운동을 지금 요즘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? 요즘은 매일
매일 뭐 운동은 시간만 되면 뭐 걷기 운동은 기본 뭐 한 90분에 100번 정도 하고.
1시간 40분.
네, 하고.
예.